네.
김성근 감독님하고 어떠셨는지 좀 얘기를.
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상상 이상이다.
타이틀이 리틀 쿠바였어요.
이 별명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세요?
저는 이제 마음에 들었죠.
또 다른 별명은 좀 별로이신 거죠?
좋아해요.
그 별명?
빵재홍, 빵형. 제 영어 이름이 브레드잖아요. 영어 이름.
성현 씨가 오늘 게스트를 좀 소개, 소개해 주시죠.
오늘은 초대형 게스트 박재홍 위원께서 행차해 주셨습니다. 와!
아니, 제가 초대인지 모르겠는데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
아,
제가 그 엠씨뿔에서 프리뷰쇼 하나 하게 됐잖아요. 화요일, 이번 주 화요일에 박재홍 위원님 출연할 때였어요.
하이 베이스볼.
그냥 <laughs> 던진 거예요. 유튜브 시작하셨다길래. 아, 홍보 한번 합시다.
아, 아 유튜브 채널 홍보 좀.
체육공단이라는 유튜브를 박재홍 위원이 시작하셨습니다.
네.
제가 이제 그 체육공단이라는 유튜브를 하게 되는데요. 유튜브는 이제 서로 품앗이잖아요. <laughs> 그럼 우리 서로 품앗이 해주자.
아, 너무 좋습니다.
아, 맞아요.
아,
근데 와보니까 너무 좋네요. 여기 그 MBC 본사 여기 팔 층 스포츠국.
아유, 아, 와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, 진짜.
너무 감사합니다.
예.
네.
저 인싸스포츠 보신 적 있으세요, 위원님?
어제 봤어요.
어제, 어제 그래 찾아보셨.
어제 서치를 했는데 뭐 야구, 축구 뭐 다양한 네, 얘기를 하고 굉장히 좀 담백하더라고요.
네, 다양하게. 예. 독하게 하는 편이 아니에요. 독한 말은 제가 잘라버려서.
아니, 근데 독한 말을 하는데 편집이 되는 거죠.
독한 말 하는데 다 편집되죠.
아, 그럼 저는 어떻게 수위
아니, 그냥 막 편하게 말씀하셔도 진짜로.
분량의 팔 할은 잘린다는 얘기.
아, 예. 아, 예. 박재홍 기자가 지난주에는 좀 한화를 좀 많이 갔다 온 것 같다고.
지난주에 저 문동주 선수 하러 갔다 왔고, 그다음에 김서현 선수 하러 취재를 했는데, 그러니까 원래는 김서현 선수가 이 군에 있었기 때문에 서산을 넘어가려고 했어요.
네.
근데 그 전날 밤에 이제 일 군으로 다음날 올라온다는 첩보를 좀 듣고 제가 이제 김서현 선수 올 때 그 택시 앞에서 기다렸죠.
첩보를 듣고. 어.
들어온 소감 좀 여쭤보려고요. 오늘 어때요? 일 군 처음은 등록했는데.
좋죠.
버스 터미널까지 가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한화 쪽에서 당황하시더라고요. 어, 거기까지 가시게요? 이렇게 하셔서, 그래서 김서현 선수가 택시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생생히 찍었는데 좀 당황하더라고요.
아, 그 콘텐츠가 재홍이가 만든 거구나.
태연이 그럼 요즘 어디 취재했어?
아, 저는 일단 뭐 클린스만 대- 대표팀 감독 어제 입국- 입국해가지고 예, 거의
어디 갔어? 아, <laughs> 중요한 게 어제 입고 가셨어?
아,
공항 가서 취재하고.
아,
어, 써야겠다. 클린스만
아,
안 나왔다.
선영 씨는 뭐 했어 지난?
뭐 똑같아요. 뭐 오전에 뉴스하고 이제 화요일, 수요일 엠씨뿔 넘어가가지고 하이베이스볼하고 거기 하이베이스볼 너무 재밌어서.
하이스볼, 하이스, 하이 베이스볼 할만 하시.
잘하세요. 첫 방송 저랑 했거든요.
아, 첫 방을 위원님이랑 하셨구나.
맞아요. 첫방을 위원님이
첫 방송 때 굉장히 우아한 빨간 원피스를
어땠어요?
어, 그랬어요.
주목 받으려고 빨간 옷 입고 왔구나.
네.
좀 주목받.
조명 받으려고.
네, 그래가지고 와, 진짜 여신이다.
<laughs> 네.
근데 긴장하셨는지 실수하더니 옷 색깔하고 얼굴 색깔하고 <laughs> 진짜 똑같았어요.
그러니까 리허설 때 딱 카메라에
아, 리허설 때.
당황했구나.
섰는데 얼굴색이 빨간색인 거예요.
진짜 똑같았어요.
사람들이 얼굴에 피, 피나냐고 해가지고.
어, 그럼 정민철 위원님하고도 호흡 맞추고 또 박재홍 위원님 맞추잖아요.
어제 했어요. 네. 그제 하고, 네.
어떤 좀 차이가 있어요? 궁금해가지고.
아, 차이? 차이점 거의 없어요. 두 분 다 진짜 그 투수 쪽 일선발, 그리고 여기 타자 쪽 이제 최고 이 위원님의 그런 양대 산맥인 것 같아요.
정민철, 박재홍.
박재홍.
<laughs> 순발력이 있으시다. 알겠습니다.
위원님이 이제 케이비오 리그 사십 인, 레전드 사십 인 뽑히실 때 타이틀이 리틀 쿠바였어요.
이 별명을 개인적으로 좋아하세요?
저는 이제 마음에 들었죠. 왜냐면 그때만 하더라도 쿠바 야구는 약간 클래스가 좀 다르다라고 다 인정할 때니까 잘 치기도 하고 잘
다 장타력 있는 타자들 아닌 거예요? 전부 다? 전원 타선이 다?
음.
달리기도 하고 막 하니까 그래서 동료들이 이제 붙여줬는데 이 타이틀이 좀 오래 갔죠.
또 다른 별명은 좀 별로신 거죠?
좋아해요?
그 별명.
빵재형, 빵형. 제 영어 이름이 브레드잖아요.
네.
<laughs> 이따가 이제 가시면 여기 빵가루 털어야 돼.
아, 이런 방송이구나.
그 대단한
누구나 다 알죠. 케이비오 역사상 최강의 호탄족 타자. 이 타이틀을 되게 어떻게 생각하세요?
삼십, 삼십을 세 번 한 거잖아요.
후배들이. 신인 시절에 한 게 세계 최초의 기록이었고, 그때도 홈런하고 타점왕을 동시에 하셨네요. 구십육 년에.
그때 좀 떠올려보면 어떤 상태였어요? 자아가?
신인 때 좀 제정신이 아니었고,
어.
제정신 아니지?
아니, 제정신이 아니고 자기 암시라고 해야 되나요?
<laughs> 너무 잘하니까.
음.
오. 나 빨리 야구장 나가서 오늘 뭐 해야 돼? 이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.
하나 더 쳐야 돼.
매일.
잘 되니까 신나서 못 모르고.
아, 신나서.
이때 그러면은 몇 살이셨던 거예요?
스물셋. 그때가 좋긴 했네요.
그리고 다른 선배님들에도 이렇게 견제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있-,
저도 그거 궁금해요. 할
아.
기라성 같은 선배님이 많아서 유니콘스잖아요.
말 많으세요? 기강을 잡으려는 선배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게 나는, 어.
적당히 좀 해라 약간 이런 선배들.
어.
그래서 옛말에 이런 게 있잖아요. 튀어나온 무슨 망치로 맞는다고.
음.
아니, 견제 있었죠. 옛날 이야기인데 막 인터뷰를 하면 야, 쟤 인터뷰하러 간다 막 이런 식으로.
아, 그럴 수 있고.
어.
요즘하고 좀 달라요.
대단하네요.
질투도 나고. 아, 근데 삼십, 삼십은 좀 너무하시긴 했어요. 한 번도 아니고.
세 번.
어.
그럼 제가 잘못한 거예요. <laughs>
올 시즌 신인왕으로 또 꼽고 계시는 선수들 몇 명 있으셨잖아요.
아, 올해 후, 후보 많아요.
타자 부문이 센가요? 투수 부문이 센가요?
투수 쪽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어.
김동주 선수가 일단 지금 앞서 있나요? 좀 신인왕 경쟁에서?
눈에 들어온 선수는 문동주 선수, 김서현 선수 있고 송영진 선수, 그리고 박명근. 올해 좀 좋은 투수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.
아, 그 두산의 김동주 선수도
아.
김동주 선수도 좋고, 뭐 이로운 선수도 뭐 구 위로만 보면 나쁘지 않고, 삼성에 또 이호성 선수 있네요.
잘하던데. 음. 음.
음.
아.
아마 이쪽에서 좀 경쟁하지 않을까.
그 이천 년에는 삼 할, 삼십 홈런 삼십 도루 하시고 타율 삼 할에 백 타점에 백 득점을 하셨어요. 그게 이백 홈런 이백 도루까지 쌓으시고.
수많은 기록 중에 좀 <clears throat> 가장 좀 애착이 가는 기록이 있어요, 이게.
아, 그런 게 있나? 어.
그러니까 다른 타이틀은 다른 친구들이 이미 이제 뭐 좀 있으면은 승엽이 기록은 최정 선수가 깰 것 같고,
음.
아.
타점도 좀 있으면 애들이 다 깰 것 같거든요. 결국 내가 밀 수 있는 거는 삼십, 삼십 세 번밖에 없네.
아.
두 가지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. 저 후배들이 잘했으면 좋겠다가도 기록을 막 아무나 깨면 안 되니까.
아니 근데 저는 좀 깼으면 좋겠어요. 강백호 선수가 신인 그 최다 홈런 도전하다가 스물아홉 개에서 멈췄거든요.
네. 음.
제가 이제 신인 때 서른 개 쳤으니까.
아니,
아, 그럼 앞으로도 다 스물아홉 개 정도만 해주면은
서울대 나와서 계산이 빠르네.
<laughs> 친구도 서울대요.
똑같네.
참고로 이제.
저 이게 여기 무슨 방송이야?
아, 그리고 우승 반지도 다섯 개나 갖고 계세요.
근데 팀이 어떻게 다섯?
유니콘스?
현대에 두 번,
세 번.
그 김성근 감독님하고 어떠셨는지 좀 얘기를.
에스케이에서 세 번. 네. 네, 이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. 네.
우시는 거예요?
말 아끼시는 것 같은데 약간.
아니, 눈가
눈가가
말을 아끼.
반짝거려가지고.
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상상 이상이다.
힘든 힘든 것
힘든 걸로.
최고의 훈련량을 자랑하는 그들, 절대 강자 에스케이 와이번스입니다.
야간 훈련은 기본이고 자고 일어나면 눈 뜨면 야구 끝날 때까지. 아침에 또 일어나면 야구. 재밌어요?
무슨 훈련을 그렇게 시키셨길래.
비가 오면은 선수들이 이제 대부분 반탁만 하든지 쉬거든요.
뭐.
비가 오면 우리는 이제 한숨부터 쉬죠.
아, 훈련이 취소된 일이 없으니까?
어,
오히려 비가 안 오길 바라죠. 예전에 그 뭐 오키나와 고치라는 데가 있어요.
그치. 예.
처음에는 이제 비가 오니까 야, 오늘 훈련 반만 하고 끝나겠지. 실내 연습장 있잖아요. 거길 들어가래요.
아.
아침부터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열 시까지 쳐요.
초과, 초과 근무 아닌가요?
뭘 하냐면 안에 가면 이렇게 티배팅 치잖아요.
네, 네.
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친다니까요. 네.
그래도 밥 먹을 시간은
네?
식사 시간 한 시간, 한 시간?
이게 한 시간이요? 십 분.
보장 안 돼.
십 분?
밥 먹는 시간 십 분이요?
피디 수첩 전화할게요.
아,
<laughs>
십 분에서 십오 분.
나중에 알려준 얘기였나요?
많으면 십오 분.
로테이션.
로테이션.
먹고 와라.
그리고 이제 딱 쳤잖아요. 그 다음날 또 비가 오는 거예요.
아하.
어머.
어,
또 들어가서 또 그렇게 똑같이 하는 거예요.
와,
근데 삼 일인가 사 일 연장 비가 왔는데 삼, 사 일 하니까
근데 그러고 이제 우승이 되니까.
와. 근데 이제 그런 훈련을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잘 버텼던 선수들 중에 기억 남는 선수 있으세요?
근데 다들 군말 없이 버티지 않았을까요? 그리고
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힘드니까 우리끼리 서로 방을 봐주자. <laughs> 코치님들도 힘드니까 좀 쉬어. 빨리 애들한테 좀 밖에 좀 쳐다보라 해봐. 이렇게.
아,
감독님도 편한 게 편한 건데 뭐 나와서 또 이렇게 시키는 것도 우승하고 싶은 어떤 열정이 가득했던 것 같고 다 한마음이 된 거예요.
음, 아,
위원님이 그럼 현역 시절에 좀 상대했던 가장 위력적인 공을 던졌던.
어, 궁금하다.
저는 주저하지 않고, 아, 지금도 저 만나면 고맙다 그러잖아요.
그때 놀려줘서.
많이 삼진 먹어줘서.
네.
아니, 지금 말하는데.
사실 이게 한 달 지나고 오강 예측하는 건 좀 그렇고요. 자, 한화 꼴등 안 한다.
오,
오, 한화 꼴등 안 한다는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?
그건 써도 되지.
아, 그건 쓸 거야, 그건 쓸 거야. 어.
아니, 한화 꼴등 안 해야 되는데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어, 잘 쓸 거야. 어.